아, <laughs> 됐어. 아니 왜? 오케이 오케이. 뭐가 오케이야. 좋다 좋다 좋다. 아유. 아니 근데 생각해봐요 님들아. 개발자는 이 어려운 난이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런 질문을 던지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쯤 되면 한번 고민해보라는 거지. 너가 지금 이 게임을 계속 깨는 게 의미가 있을까? 이거는 게임을 지금 빨리 종료를 하는 게 제작자가 진정하게 의도하는 존망게임. 자, 아저씨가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로 Ben and Ed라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설명을 잠깐 간략하게 해드리면요, 영어로 돼 있어서 모르겠다. 자, 벤이 지겨운 세상에서 살고 있대요. 어느 날 벤은 좀비 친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친구가 되었어요. 앞뒤 다 자르고 갑자기 벤이 좀비랑 <laughs> 친구가 되었. 이거 친구 맞나요? 애완동물 아니에요? 한스라는 사람이 그 소식을 알게 되었나봐요. 그 한스는 이 벤과 에드를 갈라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는 그들을 이용하기로 했죠. 야, 좀비랑 친구 관계? 이거 히트인데! <laughs> 지금 벤을 잡아놓고 애들을 장애물 경주를 시키려고 하는 이런 악독한 자본주의 산물 같으니라고. 그렇게 해서 런데드라는 지상 최대의 쇼가 탄생하게 된 것이다. WASD로 움직일 수 있어요. 시프트로 어? 뭐야? 아, 시프트를 누르면 오히려 느려지네. 스페이스바 점프. 컨트롤 누르면 웅크릴 수 있어요. 오! 우클릭을 누르면
자기 대가리를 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쫙. 자, 다시 붙여. 아, 이렇게. 자, 다시. 으아! 됐다. 아, 이렇게 열고, 이렇게. 얘는 대가리만 살아있으면은 죽지 않아. 좀비라서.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되나 봅니다. 벤을 구하러 가보자고요. 쇼가 시작됩니다. 슈퍼스타 에드의 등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에드예요. 예, 맞습니다. 오, 칼! 오! 폴가이즈보다 재밌는데? 폴가이즈로 갈고 닦은 짬밥을 여기서 쓸 때가 왔군. 야, 이런 게 장애물 수준. 하여튼 아유, 이런 게 장애물이라고. 이게 아직 카메라 감도가 익숙치가 않아서. 신발. 쏘. 쏘. 아니, 이게 개미끄러워. 잠시만, 감도 잠깐만 다시 조정할게요. 좀만 빠르게. 내가 진짜 이제 감도로 찡찡대면은 내가 어? 그렇지, 그렇지. 감도가 이제 맞아. 점프. 아, 진짜 <laughs> 너무 쉽다. 좀 쫄리는 맛이 있구만. 아, 왜 살아있어? <laughs> 이거 왜 살아있어? 오히려 좋아. 하반신 필요 없어. 오히려 장애물 넘는데 방해만 된다. 아!
아, 바로 코앞에 벤이 있습니다. 벤 내가 구하러 왔어. 에드 구하러 와줬구나. 아, 3스테이지에서 보자. 레벨 컴플리트. 자, 3스테이지 열렸어요. 야, 게임 너무 쉽다. 폴가이즈가 엽기 떡볶이면은 벤 and Ed는 로제 떡볶이 정도? 아씨, 이거 뭐 이렇게 갔다가 왔다리 갔다리만 하면 되죠. 와, 신발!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숙여, 굴러, 점프, 신발. 살려줘요. 아, 제발 제발 좀만 좀만 기회를 줘요. 체크포인트만. 존망겜. 지금 한번 숙여, 가. 한번 숙여, 오른쪽으로. 지금 go. 오케이. 딱 여기서 스탑. 신발, 점프. 한번 숙여줘. 숙여줘. 개쉬워 개쉬워 개쉬워. 완전 통달했다. 지금 어디가 어딘지. 아니 이게 왜 맞아요? 여기서 stop. Good. 뭐야 이거 뭐야? 어? 아, 요렇게. Good. 잘했어. 머리 한번 쓰다듬어줘. 에드 역시 너야. 잘했어 나 자신. 내가 하는 꽁트인데도 존나 재미없네. <laughs> 제발 제발. 원코. 아이고. 아니 2단계 지상 최대의 쇼야? 밥 먹다가 비위상해서 못 볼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너 좀비잖아. 지금 지금 일어나. 왜? 아, 뭐해? 아씨. 아, 괜찮아. 컷, 컷. 다이어트. 뭐야 이거. 하반신 꺼져. 필요 없어 이제. 아, 얘 뭐야? 왜 이렇게 집착이 심해 내 하반신 이거. 이거 어떻게 건너요? 내 오리 맨다리 어디 갔어? 몰라. 깽깽이 발로 가. 아이씨, 신발. 오케이. 이거 월급은 주는 거죠? 근데 애들한테. 뭐야 이거? 응? 아, 대포에 탈 수가 있네. 나이스! 우고. 응? 이 몸으로 시작하네. 보스전인가봐요. 피가 3칸인 것 같죠? 얘를 어떻게 잡아요? 이렇게 큰 놈을. 에드가 잡을 수 있는 수준의 보스가 맞아? 아니 에드 젓가락질도 힘없어서 못할 것 같... 아! 넥 슬라이스! 아! 뭐야 이거 벤 아니야? 새끼 언제 CF까지 찍었어. 점프! 그렇지. 저 대포를 일단 타면은 어떻게 될 수도 있어. 뭐 어떻게 저길 노려야 되나? 아, 여기 뒤통수가 약점이 그대로 노출돼 있다고. 야, 아유, 잘 돈다. 이야, 그렇지, 그렇지. 딱대. 지금이니! 한 대 남았다.
아, 왜 그래요? 아, 선생님! 여긴 또 어디야? 아, 나 어디 내려주신 거예요? 요렇게 가면 되지. 기다려봐, 아주. 넌 죽었어. 이제 뒤로 날라와, 넥슬라이스. 이야! 아닌 신발. 야, 아니, 씨. <laughs> 점프! 도는 것만 노려서. 아니, 뭐야? 지금이니! 아, 왜 타지고 지랄이야? 그렇지. 어렵지 않아. 유튜브가 이런 것 때문에, 응? 재미를 주면서 하려고 해서, 응? 그런 거지. 하면 이렇게 쉽게 쉽게 한다고요. 끝났죠? 마지막이다. 그만할까? 지루하죠? 계속 똑같은 것만 봐서. 오케이, 이제 깰게요. 깼다. 왔어, 다 왔어. 쯔! 쯔! 해냈어. 아유, 너무 쉽죠. 벤, 여기 있었구나. 또 내려가? 그래, 너 거기 살아. 6스테이지가 끝이 아니라 계속 있네요? 야, 이 게임 하니까 진짜 좀비로 살기 싫다. 아! 아니, 잠깐만. 지금 알았는데.
줄까?
아, 제발. 됐어. 됐어. 팔만 있으면 돼. 팔만 있으면 돼. 좋아. 간지나. 좋아. 여기서 멈춰줘. 그렇지. 가고, 멈춰줘. 가고. 여기서 이것만 던져, 그냥 머리만. 안 돼! 안 돼! 자, 다시 여기서 멈춰. 여기서 멈춰. 자, 여기서. 그렇죠. 아니, 신발 체크포인트 봐! <laughs> 아니, 체크포인트를 넘겼어! 다시. 그렇지. 됐어, 됐어. 그래, 이렇게 하고 싶었다고요. 아야, 아야, 괜찮아, 괜찮아. 오른발만 있으면 돼. 다리가 남았어, 아직. 개쉽죠. 개쉽죠. 마지막. 세리! 아니! 아! 뭐야, 해먹이야? 낮잠 자니? 뭐해? 아이씨. 대가리만 잘 던지면 돼. 대가리만 잘 던지면! 예! 너무 쉽다, 진짜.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임. 우고.
아니 이거 잘 떨어지면 한 방에 가겠는데? 여기서 열로. 아니다, 아니다, 그냥 천천히 합시다. 인생 쉽게 살라 하지마. 꼼수 부리지마. 여기서 철푸덕. 아니 철푸덕 판정을 좀 어? Good. <laughs> 다시 붙여. 다시 붙여. 좋았어. 나이스. 됐어. 아니 왜? 아니 내 몸은 왜 안 딸려가는데 저 발판을. 오케이 오케이. 뭐가 오케이야 이씨. 아 붙여 붙여. 아니 <laughs> 왜 안 붙어? 아니 왜? 아 빡종 각인데? 언제 빡종할지 지금 간재고 있거든요. 아야 지금인가? 아니야. 아니 저기 발판이 떨어지는 게 <laughs> 저기밖에 안 떨어지는데 저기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막 터덜터덜 구르면은 어떻게 하라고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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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유 와 진짜 A4 용지 한 장 차이로. 아니 진짜 근데 임에 먹지야. 이거 잘못 만들었어. 이거 제작자님한테 문의 넣어야 돼요. 여기서 다음에 제대로 알잘딱 떨어져도 그 다음 레이저 포인트를 피할 수가 없는데 저는 피했어요. 아 여기서 이거 피하고 여기서 이거 아! 아! 뭘 아야 씨. 처음엔 그냥 친구인 줄만 알았어. 어 뭐야 내 하반신. 잠깐만. 아, 내 하반신 구경하다. 아, 내 하반신 구경하다가. 아, <laughs> 내가 볼 땐 벤이 애들을 구하러 와야 되는데? 아니 근데 생각해봐요 님들아. 그냥 얘가 지금 벤을 구한다고 이 서커스에서 완전히 탈출할 수 있냐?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에드도 좀비라는 타이틀 때문에 쓸모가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살려놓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잘못됐어. 지금 어차피 악당의 손에 놀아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개발자는 이 어려운 난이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런 질문을 던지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쯤 되면 한번 고민해보라는 거지. 너가 지금 이 게임을 계속 깨는 게 의미가 있을까? 이거는 게임을 지금 빨리 종료를 하는 게 제작자가 진정하게 의도하는 바가 잠깐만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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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해보겠습니다. 벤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신발. 자, 벤 and Ed란 게임이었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비와 사람의 우정을 그린 감동적인 참신한 게임 여기서 마치고 꺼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우 파피스.